과연 위도에 사람이 살겠냐 앞으로.
전라북도 부안군 위도 앞바다에서 벌어진 대참사.
가장 먼저 제보를 받은 것 같아요. 위도 주민들한테 전국적인 큰 일이기 때문에 일단 그 지상파 방송, 세계 방송하고 라디오 방송에 제가 바로 출발하기 전에 전화를 했죠. 다 믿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혹시 훈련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훈련 상황이 아니고 어, 실제 상황이라는 것을 바로 깨닫고서는.
격포항으로 가기 위한 배가 위도를 떠난 지 불과 십여 분. 아수라장으로 변한 바다 위에서는 생사의 길목에서 헤매게 된 사람들의 운명이 결정지어지고 있었다.
한꺼번에, 한꺼번에 한 사람이 이모가 사망하고 삼촌이 사망하고 또 부모가 사망하고 또 자식이 사망하고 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일개면 전체 그냥 초상집이었죠. 초상집.
지금으로부터 십팔 년 전 섬 전체가 초상집이었다는 위도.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십일 돌아올 수 없는 항해 서해훼리호 침몰 사고.
완전 배가 전복돼서 들어가는 상황인데.
나는 죽었다. 죽는다.
바닷속에서 싸늘하게 식어간 이백구십이 명, 그날의 대참사. 통곡의 섬 위도, 그 아픔의 현장을 찾아가 본다.
섬의 모양이 고슴도치를 닮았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섬 위도. 천구백구십삼 년 절경이며 고요하기로 유명했던 이 섬이 통곡의 섬으로 변합니다. 볼일을 보러 가던 섬 사람들, 그리고 주말을 즐기러 온 관광객들이 타고 있던 서해 페리호가 침몰하게 되는데요. 당시에 가족을 잃은 유족들과 그리고 생존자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예순여덟 명의 목숨을 앗아간 재난, 하늘에서 벌어진 비행기 추락사고. 이에 응답이라도 하듯 땅에서는 열차가 전복해 일흔여덟 명이 목숨을 잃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은 재앙. 구십삼 년 가을 대참사가 일어난 곳은 바다 위. 천구백구십삼 년 서해해리호 침몰사고.
전부 초상집이나 마찬가지였지.
과연 위도에 사람이 살겠냐 앞으로.
전라북도 부안군 위도 앞바다에서 벌어진 대참사. 위도는 통곡의 섬으로 변하고 여객선에 탄 삼백육십이 명은 생사를 다투게 된다.
밖으로 나온다는 상상을 못합니다. 다 죽었어요.
이 조그마한 격실 안에 그렇게 많은 사체가 있으니까.
바다가 삼켜버린 여객선 한 척, 생사를 건 바다와의 사투, 서해해리호 침몰사고를 다시 돌아본다.
전라북도 부안의 격포항에서 위도를 향해 떠난 지 삼십여 분. 유난히 파도가 거칠기로 유명한 이곳. 수백 명의 목숨을 순식간에 앗아간 그 바다다.
저 섬 끝을 있잖아요.
예.
이제 이 저 위치. 이게 여기서 한 오백 미터 지점이에요. 우계, 입자 우구에로.
이곳이 바로 여객선을 통째로 삼켰던 그 지점. 바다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잠잠하기만 한데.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십일 일요일 오전 열 시경. 돌아올 수 없는 항해를 시작한 여객선 한 척. 해상에서 그 종적을 감추었다. 그 이름은 바로 격포항과 위도를 연결하던 서해 회리호. 서해훼리호 침몰 사고는 위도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지점 바다 한가운데서 이백구십이 명의 무고한 사망자를 낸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해난사고다.
가장 먼저 제보를 받은 것 같아요. 위도 주민들한테 전국적인 큰 일이기 때문에 일단 그 지상파 방송, 세계 방송하고 라디오 방송에 제가 바로 출발하기 전에 전화를 했죠. 다 믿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혹시 훈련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훈련 상황이 아니고 어, 실제 상황이라는 것을 바로 깨닫고서.
격포항으로 가기 위한 배가 위도를 떠난 지 불과 십여 분. 아수라장으로 변한 바다 위에서는 생사의 길목에서 헤매게 된 사람들의 운명이 결정지어지고 있었다.
현장에 도착하다 보니까 막 시신이 달려 있고 막 그 구명 어떻게 올라오는 걸 보잖아요.
예.
그런데 그때 그때는 정신이 바짝 들더라고. 일단 죽은 사람들은 포기를 하고 일단 산 사람 먼저, 어?
어.
어떤 사람이 산 사람 먼저 그 사람은 그 인생을 구호자 해가지고. 근데 되게 우리는 그 낚시 가방 타고 막 이게 바다에 그 흔드는 사람들 많이 보였어요.
어선을 몰던 선장과 위도 주민들의 도움으로 죽음의 바다에서 살아 돌아온 사람들. 그중 정강우 씨는 다시는 이런 참사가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당시의 상황과 심경을 수기로 고백하기도 했다.
이 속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지 어디가 출구인지를 몰라요. 그 안에서 배가 이렇게 뒤집어졌으니까. 그러다가 어떻게 보니까 유리창이 훤하게 보이더라고.
격실 안에서 그대로 바닷속에 잠겼다가 머리로 유리창을 깨고 가까스로 탈출한 정광우 씨.
아이스박스 하나 자꾸 버티다가 이제 자꾸 탈진이 되고 추워지니까 그냥 포기 상태에 되어서 하나님을 다시 불렀습니다. 불렀는데 어떻게 언뜻 보니까 구명보트가 보여요.
생존자 한 명 한 명은 그야말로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졌다.
또 다른 생존자 백기철 씨는 어떻게 살아남은 걸까?
배가 전복된과 동시에 저는 난간 잡고 좀 매달려 있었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타이타닉을 연상하면 될 겁니다.
영화에서나 있을 것 같았던 일을 몸소 겪은 그날의 악몽.
한 이십 미터 수심까지 이제 같이 들어갔었죠. 근데 물속에 들어가니까 그 뭡니까? 정신은 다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죽게 되는구나.
죽었다고 생각한 순간 엄청난 기포에 의해 물 위로 떠오른 백기철 씨. 배 안에 산소가 빠지며 그를 밀어올린 것이다.
환자 하나 이제 잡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거의 다 죽어갑시다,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엎어져 있는 사람들은 다 죽었고, 어, 그래서 이제 또 시체가 밀려오면 이제 그 시체 좀 잡았다가 같이 또 했다가 이제 하고.
하지만 운명의 여신은 단 칠십 명에게만 손을 들어줬다. 바다에 갇혀 또는 탈진과 저체온증을 겪었을 나머지 이백구십이 명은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됐는데,
그 마음이 아주 그 참담했습니다. 저 우리 수역에서 어 우리가 구조를 못하고 그 생을 마감한 그 상태에서 그 사체를 어 수습한다는 것이.
고요했던 섬 위도의 선착장은 순식간에 사체 안치소로 변했고 위도 주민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사고 수습에 매달려야 했다.
시체를 갖다 줄비연히 늘어나셨다고 건져다가. 그런 게 우리가 그 사람 그 죽는 것도 많이 봤지만 그렇게 숫자를 많이 죽는 것을 보면 지금도 생각하기에 야, 이거 정말로 거창한 참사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희생자의 대부분은 생업을 위해 바다를 건너던 위도 주민. 하염없이 바다를 향해 통곡이 이어졌다. 갑판 위에 있던 사람들은 튕겨져 나가 구조를 기다릴 한가닥 희망이 있었지만 격실 안에 있던 사람들은 말 그대로 물속에 잠겼다. 바닷속에 대체 얼마나 많은 사체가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었던 시간. 사체를 인양하는 게 급선무였다. 당시 사체를 인양한 해난구조대 대원들, 그들에게도 서해해리호 참사는 잊을 수 없는 안타까운 기억이다.
야간 작업. 뻘속에 묻혀 있었기 때문에 예, 그것을 이제 전부 다 잠수사들이 들어가서 그 손으로 더듬고 그 뻘을 파헤쳐 가지고 이제 시체를 이제 인양해서.
유속이 셀 뿐더러 벌과 온갖 부유물로 한 찹도 보이지 않았던 바닷속. 최악의 상황에서 사체 인양 작업은 이십 일간 계속됐다.
이 조그마한 격실 안에 그렇게 많은 사체가 있으니까 그 안에 같이 바닷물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게 한 오 일 일주일 정도 되니까 이게 이제 바닷물이라기보다도 이게 뭔가 좀 걸쭉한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옷 외에 다른 무슨 얼굴이라든가 손이라든가 이런 데 잡으면은 잡는 족족 떨어져 나가요, 살점이. 그래서 어떤 거는 그냥 뭐 코가 아예 없고.
간절한 마음으로 사체라도 기다리고 있을 유족들을 생각하며 밤낮으로 인양 작업을 게을리할 수 없었던 구조대원들.
인양해서 넘길 때도 그 유족들이 보면 그 마음이 상할까 봐서 물속에서 잠수사들이 전부 세수를 시키고, 예, 뻘을 다 제거해가지고 유족들한테 넘기는데.
유족들의 마음을 생각해 한구한구 손수 하나 인양된 사체들. 해난사고 사상 전무후무하게도 다행히 모든 사체를 인양할 수 있었다. 승선인원 삼백육십이 명 중 칠십 명 생존, 무려 사망자 이백구십이 명과 수천 명의 유족을 낳은 서해훼리호 침몰 사고. 주민 육십여 명을 잃고 통곡의 섬으로 변했던 위도. 섬이라는 지역 특성상 섬 내에서의 혼사가 많아 대부분이 친인척, 섬 전체가 통곡으로 물들었다.
한꺼번에, 한꺼번에 한 사람이 이모가 사망하고 삼촌이 사망하고 또 부모가 사망하고 또 자식이 사망하고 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일개면 전체가 그냥 초상집이었죠. 초상집.
지금으로부터 십팔 년 전 섬 전체가 초상집이었다는 위도. 한눈에도 휑해 보이는 마을을 따라 들어가 봤다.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그곳에 이백구십이 명의 원혼을 달래기 위한 위령탑이 세워져 있었다. 평생을 함께했던 바다에 가족을 묻고 더 이상 바다를 기댈 수 없게 된 주민들.
아이, 많이 떠났죠. 거운 다 떠났어. 아, 여기가 그 다 가족들이 수장시켰는데 어떻게 했어. 마음이 안 좋지. 그런 게.
이웃과 가족을 떠나보내고 서로를 의지한 채 살아가고 있는 남은 주민들.
말도 못했어요. 맨날 며칠 다 같이 그냥 서들고 뭐 일도 손에 안 잡히고 기아가 하기도 싫고 그때 일을 생각하면.
아이 넷을 키우며 소박하게 살던 사위를 떠나보낸 할머니.
와갖고 집에 하도 어머니 산당 산 게 보일러 놓아준다고 와가지고 그게 이러고 나가다가 희생을 당했어요. 그때 그 당시는 내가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하기만 하다.
내가 물로 뛰어 들어가면 그 사람이 나온다고 뛰어 들어갈 정도로 그때 그렇게 당했어요. 현재 자식들 데리고 사는 딸이 더 짜놓고 하지. 그때 서른 살에 그랬는데.
유가족들의 아픔을 품은 채 위도의 바다는 고요하기만 하다.
사체와 선체 인양의 우여곡절을 겪고 사고 십칠 일 만에 드디어 바닷속에 잠겨있던 서해훼리호가 그 모습을 드러낸다. 당시의 처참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격실 내부. 이 안에서 운명과 싸우다 고통스럽게 죽어갔을 수많은 사람들. 이백구십이 명의 생명을 앗아간 서해훼리호. 그날은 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것일까? 파도가 심상치 않았다던 그날, 선장은 왜 무리한 출항을 감행했을까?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선장이 그 판단했을 때는 파도가 세서 안 올라오고 그랬어요. 안 올라오고 실번 됐는데.
선장은 출항하려 하지 않았다는데. 누구보다 바다를 잘 알았던 선장. 하지만 배는 출항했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다.
근데 그날이 마치 일요일 날이기 때문에 그 이튿날 출근해야 할 사람들이 전부 그날 배를 못 타면 출근을 못 하게 생겼으니까.
낚시의 명소로 알려졌던 위도. 주말이면 낚시를 즐기려는 각계각층의 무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뤘다고 한다.
공직자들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사람도 이제 가깝고 그러니까 이제 가지 않, 되지 않겠냐 해가 많이 이제 음, 선장한테 음, 압력이랄까.
당시에 중앙정부 고위층에 있는 그 관광 왔던 사람들이 나가자고 계속 조르지만 않았어도 사고는 없었을 거 아닙니까?
출항의 문제를 놓고 실랑이를 하다 예정 시간보다 한 시간 늦게 출발한 서해훼리호. 선장 또한 바닷속에서 목숨을 잃어 더 이상의 진실은 감춰주고 말았다. 그렇다면 배가 전복된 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당시에는 그냥 하여튼 태우는 데까지 태우는 게 여객선의 임무였어요. 어찌 보면.
그것이 하루에 한 번씩 다니는 여객선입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이 위도에서 생산한 젓갈류, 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게 바로 배를 출발할 때 느끼, 느끼더라고. 느낌이 와요. 배가 이게 가라앉고 있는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하루에 한 번 다니는 여객선에는 정원보다 백오십여 명을 초과해 삼백육십이 명이 승선했다. 무게를 견디지 못할 정도의 과적, 과승선이 문제였을까? 그와 함께 대두된 또 하나의 원인은 배 자체가 가지고 있는 구조상의 문제. 그렇다면 참사는 예고된 것이었을까? 이 두 가지 원인을 바탕으로 한 채 침몰의 결정적 원인에 대한 이유가 나돌았다.
하나가 가서 딱 때리고 그 다음에 또 때리고 또 때리니까 배가 일어나지 못하는.
파도가 너무나 세니까 돌아오다가 넘어간 거요.
선장이 회항을 결심했다는 것. 하지만 그런 파도에 회항을 한다는 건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다는데 선장의 잘못된 판단 때문이었을까? 선체가 인양된 후 사고조사반이 생기고 사 개월 뒤 해난심판원은 정확한 침몰 원인을 밝히기에 이르른다.
승선원이 너무 많아, 많아서 그 배의 그 동복원력이 좀 적어진 상태로 운항을 했다는 게 첫 번째 원인이고,
배 구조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승선 인원이 너무 많았고 무게가 한쪽으로 쏠려 순간적으로 복원력을 상실한 상태였다는 것.
바다 위에 부유하는 그 어망, 나일론 로프가 배의 프로펠러에 걸리는 바람에, 특히 그것도 이제 그 우현 쪽 프로펠러에 걸려서 프로펠러가 거의 정지가 되는 바람에 배가 우현 쪽으로 선회를 하게 되고,
결정적인 원인은 오른쪽 프로펠러에 이물질이 걸려 운항에 이상이 생겼던 것. 기능을 상실한 배가 오른쪽으로 돌았고 파도를 맞아 전복된 것이다. 그렇다면 회항을 비롯한 당시 추정 원인은 어떻게 나오게 된 걸까?
그 선장들 말씀이 아, 웬만한 상태면 다 회항은 하지 않는다라고 어, 얘기들을 하는 거로 봐서 이 배도 그 회항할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니고, 그 어망 걸린 거는 모르는 상태에서 전복을 원인을 찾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각파 얘기도 나오고 회항 얘기도 나오고 그렇게 된 거라고 봅니다.
바다가 삼켜버린 소중한 생명들. 그것은 안전수칙을 무시한 승객들의 안전불감증과 과승선을 일삼던 선박회사에게 준 바다의 경고였다.
내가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다짐을 하죠, 마음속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또 무엇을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각오도 새롭게 해보고.
진짜 이제 제 삶 자체도 한 번 생각해서 가야 할 길을 두 번, 열 번 이렇게 고치하고 이렇게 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